베트남이 한국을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면서 많은 한국 기업들이 곤란해진 상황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베트남으로 급히 엔지니어를 보내야 했지만 입국이 막힌 상태였습니다. 삼월 십일일 삼성 디스플레이가 한국 엔지니어들의 건강진단 보고서를 제출하면 강제격리를 면제해달라고 긴급 요청을 했습니다. 베트남의 이런 조치에 한국 기업들이 벌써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소중견기업 중 베트남에 공장 증설 투자를 할 계획이 있었으나 이번 사태로 잠정 보류 또는 현재 베트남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장도 감축 경영을 하겠다고 밝힌 곳도 있었습니다. 이미 한국과 베트남 항공 노선은 두 달간 운행이 중단되었고 한국 관광객이 없어 관광산업에도 큰 손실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베트남 정부는 삼성 디스플레이 및 협력업체 직원들에 대해 격리 없이 입국을 허용했고 엘지 디스플레이 엔지니어의 입국도 허용되는 방향으로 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연 베트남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정말 말도 안 됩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한국은 지금 발발국입니다. 베트남에서 왜 면제가 되어야 합니까? 규칙에 따라 격리되어야 한다. 오늘날까지 이런 생각을 하다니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칠백 명의 한국 엔지니어 검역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 중 감염 사례가 있는 경우 수만 명의 베트남 근로자 그리고 감염된 근로자가 가족과 친척을 감염시키는 재앙을 일으킬 것입니다. 국가에는 법이 있고 가족에게는 규칙이 있습니다. 한국은 두 번째로 감염이 많은 나라입니다. 중국이 감염되어 삼성은 베트남으로 옮겼습니다. 이런 명의 국민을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것은 삼성의 이윤 때문일 것입니다. 칠백 명은커녕 한 명이 전국을 감염시킵니다. 규칙은 준수하는 게 제일입니다. 삼성씨, 이번에 당신을 지원하기 위해 삼성폰을 살게요. 절차를 따라주세요. 직장에서도 격리, 절대 못 나가게 해. 나는 칠백 명의 한국 기술자들에 대한 격리 면제에 격렬히 반대한다. 한두 명이 아닌 칠백 명의 베트남인이 간다면 한국이 면제에 동의해 줄 건가요? 물론 경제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수천 개의 댓글 중 모든 댓글이 이런 의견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삼성은 전세기를 띄워 베트남으로 직원들을 출장 보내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하지만 비즈니스적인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